와, 이것은 또 무엇입니까?
아, 불고기입니다. 오늘은 회원님이 불고기를 가져오셨습니다.
오. 와, 여기 회원님들 정말 정말.
그래서 파만 이거 어제 삼겹살 때 남은 파 좀 넣어서 파만 넣어서 재워 먹겠습니다.
와, 이거는 도자기 그릇에 담나요?
아, 네. 예쁜 그릇 담아서 먹어야죠.
공방인가 식당인가. 작업하다가 이렇게 밥 해먹는 <laughs> 공방 있을까요?
네.
<laughs> 그래도 전문적으로.
아우, 소문났어요. 연신내 맛집이라고.
<laughs>
5,000원? 이렇게 드리세요. 한 끼 식사.
한 끼 식사.
어우, 싸고 가격도 저렴하고.
와,
여기네요.
진짜 건강밥상이다.
그래서 접시에 참깨 솔솔. 아, 제가 간을 보겠습니다.
네.
아, 뜨거워.
조심하세요.
아저씨.
아니, 아니, 내가 할까? 아, 내가 할까?
자,
자.
접시 좀 비켜보세요.
<laughs> 자, 이를 도자기 그릇에 담습니다.
예, 4인분 좀 넉넉합니다. 이 집이 좀 넉넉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와.
그래서 보면 깨소금 됐습니다.
자, 식탁으로 가볼까요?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.
맛있는 냄새.
짠! 잘 먹겠습니다. 슝!